아, 팔 부러지겠다, 캐릭터. <laughs>
내 알바요? 내 팔이요? 내 팔 아니요? 구독행!
이거 그 타르코프 친추를 어떻게 하죠?
어, 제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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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게요? <laughs> 저도, 저도 타르코프 친추 안 한 지가 좀 돼서 잠시만요. 어, 있다.
언덕.
앞에 있어요. 그 언덕에 있어요, 언덕에.
어디에요?
한번 잡아보실?
언덕이요?
네, 그 뒤에 근처에 있을걸요?
어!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숨었어요, 쟤.
어, 가서, 가서 쏴요. 이겨, 이겨, 이겨.
예.
당당하게, 당당하게.
어 깜짝이야. 아 이런 깜짝이야, 깜짝이야, 깜짝이야. 어딨어, 어딨어.
<laughs> 기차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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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차길.
어딨어?
그 사이에.
아 여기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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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Nice. 와, Carry.
하지만 저 저 다쳤어요.
Heal, heal, heal. 사 번, 사 번, 사 번.
<laughs> 힐 어떡해. <laughs> 아 깜짝 놀랐어.
와, Carry. Carry. 죽는 줄 알았어요.
<laughs> 아 어딘지 안 보였어.
<laughs> 식생이 조금 그지 같긴 하죠, 게임이.
I know I'm never gonna stop, yeah. One shot, that's all you got.
가만히 서서, 가만히 서서.
Take it right now before you get lost, yeah. One shot, that's all you got.
Nice.
Write your own
Carry.
저 오른쪽 오른쪽 한 마리.
story, you control the plot, yeah. One shot, that's all you got.
한 대 맞춰놨어요.
Could drop dead now of a fucking blood clot, yeah.
아 아 아파.
가만히 서서, 가만히 서서.
One shot, give it all you got and never back down.
왜 안 맞아?
No, I'm never gonna
왜 안 맞아 너?
Carry, carry.
stop, yeah. I know that I'm a little O C D.
와!
<laughs>
그리고 이제 진통제가 슬슬한 게 떨어졌을 거거든요. 총 맞아도 드라프라고. 진통제 한 개 더 먹고. 그리고 지금 가방, 어, 따가, 아, 따가.
에이 수류탄. 또 뒤질 뻔했네. 여기 여기 저 여기 있을까요?
네.
네.
어 미친 뒤졌어. 기찻길에 있어 계속 죽었어.
아, 저기 있구나.
아, 너는 몽타냐?
Girl, you got me shook from the
엠 육십일이네. 아씨. 아주 좋구만.
Girl, you got me shook from the way your body looks. Got me riding hooks, got me feeling like a rook.
최대한 엠육십일 있어?
I don't do it by the book, but for you I'll take a look.
잡았당.
Don't know what your mama
어, 나 이제 힐템 없나?
어 저기 저 저도 있어요.
나 있어 나. 내 거.
못 팔지만, 어, 상인한테라도 팔 수 있으니까, 예, 가져가고 싶은 거 있으시면 가져가시면 됩니다. 이제 사주 경계 해주세요. 사주 경계. 저기 오나 안 오나?
소리 나는데? 여기 벽 뒤, 벽 뒤. 제가 바라보는 벽 뒤.
그거 아마도 scav scav일 거임.
조심해요. 어, scav다.
아마도.
어 어.
잡아줘, 잡아줘, 잡아줘.
총알 총알이 안 나와. 총알이 안 나와. 아! 잠시만 총알이 안 나와.
아, 나 죽는다. 나 죽는다.
나 맞았어.
<laughs> 아씨 권총이라 살았다.
Reloading! Reloading! 저거 잡아, 저거 잡아. 잡아줘. Nice.
그래서 아유 아 자꾸 딴 데서 쳐맞는데?
제가 잡았어요.
나이스.
나 우드 가서 야간에 해보고 싶은 거 하나 있어.
저 누구임? 저기다. 아, 나 죽었어. 뒤에, 저 뒤에. 우리 따라왔어. 아, 씨발, 진짜. 아니, 순간 나 팀인 줄 알았어. 아,
어, 술탄.
왼쪽으로 돈다.
진짜 야간이어서 레전드네. 야, 혼자임.
형, 낙타바위로 와.
얘 M, 엠 팔오오 에이원. 엄청 세진 않아.
오른쪽 발소리. 잡았다.
죽었는데?
아우, 씨발. 사람이야, 사람.
응, 죽었다.
봤어?
음.
걔, 걔 뭐, 걔 어떻게 생긴 코디?
아, 더 있다. Cultist 말고, cultist 말고.
씨발, 존나 깜짝 놀랐네.
야, 아래 있는 건 너지.
응, 내 롱고다. 아, 어, 씨발. 아, 뭐야?
뭐 맞았는데?
몰라. 갑자기 뭐 맞더니 뒤졌어. 총 맞더니. Cultist 아니야?
Cultist 아니야. Cultist 먼저 안 쏴, 이렇게. 저 사람이야, 저건. 내가 잡은 거.
너가 방금 걔 죽였잖아. 그래서 쏜 거 아니야?
그러니까 그거 사람.
아, 팔 부러지겠다, 캐릭터. <laughs>
내 알바야? 내 팔이야? 내 팔 아니야?
그러긴 해. 내가 바 아니지.
그래, 이거 사람이야.
그러니까. 얘도 야투경이. 야, 야, 야투경이 아니라 저거 뭐야? 열화상인데?
어, 리얼?
너 거랑 똑같네.
어? 안 되겠다, 이 새끼.
야, 근데 무인율 아님 저거? 아니.
이거 하나, 아, 못 가져가네.
엠원에이.
와, 탈출. 열화상 한 개 딱 가져가서 열화상 벌었다.
일단은 탱크가 하나 더 어디 있죠? 저기 뒤쪽이랑.
탱크가 하나 더 지금 파워 스테이션 쪽에 하나, 락패시지 하나였고.
여기, 여기 뭐 있나요? 나 왜 프레임 육십까지 떨어지지? 처음인데, 이건.
이거 부잣집에 설마 세니타? 가볼래? 느낌 왔다.
정상이야?
심리적 다심.
느낌 왔어?
이거는 맞다.
오케이. 오케이.
이건 게임이거든.
이거는 세니타 느낌 있다.
내 컴퓨터가 떨어지면 확실한 거야?
아, 모든 뭐
좀, 좀, 조금이 떨어진다? 이러면은
백 퍼센트야?
말이 안 말이 안 되거든.
뭐가
Always do
뭐 있다.
있, 뭐가 있긴 있어?
it on my own, so I gotta get through it.
위에 뭐 하나 걸어감 방금.
And the only thing I know is to love what I'm
일단 저거는 scav인데
저 사람이다.
doing.
저 사람이다.
어? 저 사람인데?
Never give up, never slow, till I finally prove it.
하나 더, 하나 더 아래.
Never listen to the
왜 이렇게 많아? 왜 이렇게 많아?
세 명, 세 명.
no's, I just wanna keep Keep my head up when I act, head up, that's a fact.
아, 네.
Never looking back,
하나 더. 아닌가? 그냥 맞은 건가? 왼쪽에 사운드. 집 붙었어요.
확인, 확인, 확인.
오른쪽. 오른쪽.
Feel I don't belong,
아따, 잘 돈다. 야, 오른쪽으로 누가 돌았는데? 지금 록형이 보는데 반대?
모신 하나, 샷건 하나.
My message starts to
하고 하나가 에이케이인가?
하나 에이케이. 음.
쟤네 단단한 거 치고 무기가 조금. 제 에이케이가 아니라 엠포야.
아, 엠포야?
오씨.
어. 근데 엠포인데
탄이 그렇게 세지 않던데 맞아봤는데 내가.
어, 엠팔오오야. 아니면 엠팔오육 에이원이야. 장전 못 들어.
형 help 돼 나도? 형, 오, 형 오른쪽 하나.
안 했는데?
하나 준비됨.
저 준비돼? 저 앞에까지 붙었어요? 어? 아, 이거 옆에 있네.
큰 집은 클리어야 일단.
그러니까.
야, 너 가능하면 큰 집으로 그냥 들어와 봐.
아, 아파요.
들어와 봐.
이 새끼 과자 먹어요. 아, 이 새끼 물도 먹어요.
엠포 잡았어? 나 개, 개딸피.
나, 나, 나. 잡았어 얘도.
확인. 이제 그럼 스크스랑 모신 남았어 이러면.
모신. 나다 나 나 나. 왜 장전을 해?
스크스 컷, 스크스 컷.
나이스. 모신 하나. 뭐 많이 잡고 왔는데? 아, 얘는 팀원이네. 킬바이 로콘이 있는 거 보니까.
이거가 왜 있어? 나는 둘 잡았는데 여기 있는 거? 야, 이거 초반에 나 저기 하나 잡았다.
야, carry. 로형 carry. 이걸 해내네.
와, 세 명이서 사 인큐 잡으면 썰푼다. <laughs>